안녕하세요, J`s 닌텐도입니다. 자, 오늘은 이거 페이퍼 마리오 이거 해볼 건데요. 안돼. 일곱 번째 문제였지. 아, 맞다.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오케이. 파워를 하면 돼. 파워블록! Oh yeah! Nice job. Rating! Wow! This is good job, you know! 우후! 이십사 개 nice! Nice! 예. Nice. 일곱 번째 문제였어. 일곱 번째. 아, 이럴 수가. 오케이. 어쨌든, 어쨌든 가게 해주네. 자, 여섯 번째 탄입니다. 문제를 틀렸어도 어차피 어, 요새 지하네요. 점, 연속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연속 점프 할 수 없는데? 얘랑 상대하긴 싫다 라고 할 뻔. 안 돼. 얘랑 상대해야 돼. 상대하고 싶지 않다고 말했는데 상대해야 돼. 왠지 점프는 안 될 것 같아. 왜냐면 우리가 당할 것 같아. 왠지 오히려 해머로 하자. 나 해머 또 잘하니까. 아, 안 돼. 어쨌든 효과는 있었다 이 말이죠. 오케이, 좋았어. 그 다음 이제 내 차례지. 기술 박치기. 오케이. 하! 아, 못했다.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가드, 가드. 아, 가드! 가드! 안돼. 오, 이럴 수가. 응, 가드, 가드! 아, 올릴 수가. 목숨이 해머로 망해잖아! 하! Nice! 물리쳤다. 예! 박치기! 하! Nice! 하! 이야! 안돼, 가드. 하! 파! 안돼.
하! 나이스! 없애주고. 하! 나이스! 합! 으이야! 슈퍼가드! 내가 이걸 했었지. 나이스! 자, 포인트 획득 아홉 개나 good job! 백구십이 개 얻었다. 가보도록 하지. 어, 저건 혹시? <gasps> 태양의 열쇠 획득? 안 돼! 아니, 갑자기 뭐야? 어디서 나타난 거야, 얘. 음, 도망갈 수 없어. 그렇다는 뜻은 해머로 해야 된다는 뜻이지. 하하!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영이하기 어려나. 와우. 와우. 슈퍼가 돼야지. 합! 이야! 아우, 이럴 수가. 아니, 왜? 합! 야! 안 돼. 뭐야? 아니, 짜! 아, 가드 오케이. 오케이. 건강합니다. 건강합니다 써야겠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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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짜, 얍, 얍, 야짜, 얍. 얍, 얍. 아, 목숨 많이 얻어야 돼. 목숨, 목숨, 목숨. 안 돼. 어, 얘 이건 안 돼. 오케이, 목숨. 응, 얻어야 돼. 얍, 얍. 플라워도. 오케이. 어, 어, 나 여덟 개. 마리오 일곱 개의 목숨. 박치기. 하! 나이스! 오케이. 한 마리, 한 마리 못 질렀다. 이거 방어하기가 어려워요. 아! 방어하기가 어려워. 이거 방어하기 어려워. 아짜! 아! 아!
아, 짜! 아! 방어하기 어려워 진짜. 와우, 벌써 목숨이 네 개, 네 개로 됐어. 위기야 지금, 위기, 진짜 위기야. 허니 시럽 사용! 허니, 시, 허니 시럽 뿅! 박치기! 합! 나이스! 합! 이엽! 아, 안 돼. 납! 막아! 오케이, 가드, 가드. 합! 가드! 아! 허니 시럽이 왜 소용없었지? 허니 시럽 소용없었어. 이걸로 하자. 덤벼라! 모두 다 덤벼라! 어, 그냥, 그냥 진작 이걸로 했다면 됐었을 텐데. 자, 아, 제발, 잠깐만요. 네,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죠. 레벨업! 관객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Good! Good job! 이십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휴, 와우, 와우. 진짜 어려웠어. 얘는 그럴싸했어. 네. 아, 아빠 어쨌어요? 네, 잠깐만요. 아짜, 아짜. 자, 그래서 어쨌든 해 저거 먹었고요. 자, 이제 저장하러 가야지. 저장하러 출동! 이제 이쪽 가야죠. 안 돼! 오케이. 또 얘. 얘 너무 귀찮단 말이지, 싸우기가. 너, 너무 귀찮단 말이지. 아하! 오케이! 빨리. 얍! <laughs> 합! 나이스! 오케이, 한 마리 못 질렀고요. 조금만 있다가요.
십 분 정도.
잠깐 지나가, 지나가도 돼.
카드! 어, 네. 오케이. 자, 이제. 자. 오케이, 좋았어. 자, 이제 어떤 걸로 하지? 해머, 해머, 오케이. 해머, 해머. 일, 이, 삼, 땡! 오케이, 나이스. 기술, 박치기! 이걸로 끝내주마! 핫! 나이스! 오케이, 끝냈다. 오케이, 끝냈다, 끝냈어.
First.
자, 이제 용용평원도 끝나가네요. 우후! 예. 저기 있다. 예. 오케이, 신기한 달의 돌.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휴, 이 배틀에서는 도망갈 수 없대, 아. 해머하자. 아짜! 나이스! 어. 와우, 예! 자, 이제. 박치기! 합! 네! 오케이, 다행이다. 오케이. 합! 예! 안 돼, 가드 못했다.
Giving, going, gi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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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giving, giving, going, gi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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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ways remember, always
아. 아! 예! 얍! 하! 나이스! 오케이. 다른 녀석들도 제거해줘야지. 하! 아! 관객수 이십, 이십이 명이다.
all the things that away.
아닌가? 아! 관객수 이십이 명, 오케이.
Teddy bear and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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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ddy bear teddy bear
어, 고마워. 아, 나이스! 기술, 박치기, 예. 합! 아, 오케이, 됐다, 나이스. 하이, 안 돼. 어, 렛츠가.
teddy bear and the teddy bear
Oh, no. 아, no.
and the savior, savior,
오케이. 해머로 얘, 얘를 물, 물리쳐주죠.
savior.
아짜! 나이스! 예! 기술. 박치기! 하!
나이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헤이야! 해머로 끝장내주마! 하나, 둘, 셋. 아하, 나이스! 오케이. 스타 포인트 획득! 획득했다! Yes! Nice. 이, 자, 스타 포인트 이십 개 획득했습니다. 응? 오케이, 다행이다. 자, 이제 어디로 가면 될까요? 어, 다 모았긴 모았는데 어디로 가면 될까? 열쇠 다 모았는데 혹시. 안 돼! 도망쳐. 어? 검검. 수상한 녀석이다. 우리 보금자리를 곧줄 내주겠다고. 아야! 안 돼! 이상한 셀셀이 곰, 곰, 꼼꼼이야. 아, 도망칠 수 없어. 일단 해머가 하자. 내가 잘하니까. 아하! Nice! Oh yeah! Nice! 어? 십이나 돼? 아, 맞아. 어디에든 뛰어. 숨바꼭질도 잘 못하겠다. 숨바꼭질도 잘 못하겠어. 이렇게 해머. 숨바꼭질에서도 계속 지는 얘가 나에게 까불다니. 검검 제법이 곰. 하지만 아직 방심하긴 이르다곰. 모두 다 모이라곰. 으아! 뭐야? 기술 박치기. 빠하! 와샤! 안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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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가드, 가드, 가드! 가드, 가드, 가드! 가드, 가드, 가드! 가드, 가드, 가드! 오케이, 뭐야, 얘네들. 아야! 아야, 아야. 아! 받아라! 아휴, 기술.
지금. 아하하자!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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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어려운데? 아, 진짜. 뭐야, 얘네들. 다 뭐야, 진짜?
First,
자, 이제 기술.
two B D.
하! 나이스!
Oh,
아! 오케이, 나이스. 이게 언제 끝날까? 야, 야, 자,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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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가드, 오케이. 가드 했다. 아, 자, 아, 가드 못했다.
oh, take
아, 오케이. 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네. 나이스. 아, 자, 안 돼. 이 곰곰이 제법이 아니군. 아짜. 이 곰, 곰돌이, 아, 이 곰돌이래. 와, 얘, 왜 장난 아닌데? 어쨌든, 성공! 아, 다행이다. 와, 얘가 대장이다. 얘가 완전 대장이었다.
No, okay.
우후! 대장이다, 대장. 공곰탕 일곰.
Oh,
카피하자. 휴. 다들 갔네.
this, this, this.
이제 어떻게 하면 되지? 세이브 해주고. 음.
Uh,
메일에 대해서? 메일이 도착한 것 같아.
R,
오케이.
K, B, K, K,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아이, 몰라. 안 돼! 아, 이럴 수가. 나 그냥 가고 싶었는데. 도망갈래. 야! 도망갔다.
Uh, C, B, B,
오케이.
B, B,
가자. 우린 갈 데가 있다고. 안 돼! 이번에 또 도망가야 돼. 차. 오케이. 도망가기 귀찮아. 안 돼! 오케이. 다행이다. 안 돼! 절, 이번엔 못 도망가. 아, 아니, 도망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이제 제 생각에는 거기 어딘가에 꽂으면 될 것 같거든요. 안 돼! 안 돼! 아야! 아팠어. 이, 이럴 땐 도망가기지. 아, 안 돼. 안 돼! 오케이, 도망갔다. 도망가. 안 돼! 안 돼! 나 같이 대결하자고 한 적 없어. 오케이, 도망갔다. 계속 도망가면서 가야 돼요, 이번엔. 유유. 우리는 쫓겨는 신, 쫓겨나는, 우리는 도망가는 신세가 돼버렸다. 이제 가져가면 되나? 이제 가져가면 되나 보다. 여쭤보자. 오케이. 넵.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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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이번 판 끝내고요. 한번 해봅시다. 여기까지 왔다는 걸 저장해야지.
전화 정해줄 수 있어.
어, 잠깐만. 오케이, 좋았어.
자, 저거! 헉! 아련님이라고 하셨죠? 음, 저기 그게 말이에요. 어, 데려다 주세요. 헉! 저희 할아버지가 예전에 군자군 복수를 하겠다는 건 아니에요. 오케이. 좋았어. 응. 겁쟁이 소리. 강해질 수 있어요. 음. 예. 거, 정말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X. 스위치를 누를 수 있다. 얍, 얍. 오케이. Good job. Oh yeah. 오케이. Oh yeah. 아싸 했어.